너무 오랜만에 돌아온 패션 하울인데 이번 영상도 이쁜 게 진짜 많아요. 여기 가득 쌓아놨는데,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요즘에 이렇게 눈썹 탈색을 하고 다니거든요. 눈썹이 없어서 당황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laughs> 주기적으로 한 삼, 사 주에 한 번씩 이렇게 눈썹 탈색을 한답니다. 그래도 막 아예 눈썹이 사라진다라기보다는 그래도 좀 살아있어요. 근데 좋은 건 눈썹을 안 그려도 돼서 그게 진짜 편해요, 화장할 때. 오늘 입고 있는 이 나시는 이번에 오들리워크샵 세일할 때 쟁여놓은 나시입니다. 여기 앞에 오들리워크샵 로고가 이렇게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조여가지고 살이 튀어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하고 시키긴 했는데 이게 또 이쪽 부분은 되게 널널해요. 이 폭은 좁은데 되게 널널해요. 그렇다고 막 안에 이렇게 보이는 스타일은 아닌데 끝에 마감 처리에 되게 얇은 천으로 하나 더 떼어져 있어서 역시 오들리 워크샵은 항상 이렇게 평범한 옷은 만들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폭염 날씨에 입어야 될 그런 나시. 그리고 막 가슴도 엄청 파이지도 않고 적당한 라운드 넥으로 파여있는 옷입니다. 요런 웨스턴 무드의 여름 모자를 하나 샀어요. 요거는 고로고라 제품이고 제가 고로고라에서 이런 웨스턴 모자를 항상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여름에 이런 식으로 통풍이 잘 되게 이런 메쉬 소재로 나온 게 너무 독특하더라고요. 그리고 컬러도 이렇게 시원하게 화이트, 아이보리 컬러가 섞인 컬러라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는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도 이렇게 딸려있고 이 쉐입 자체가 솔직히 너무 예뻐요. 여기 안에 철사가 들어있어서 제 맘대로 쉐입을 이렇게 만질 수가 있어요. 음, 내 룩 분위기에 맞게 좀 모양을 잡아가지고 쓰면 아주 활용도 있게 쓸 수 있는 모자라. 네, 좀 스몰 로고가 들어간 그런 티를 한번 사고 싶었어요. 근데 딱 코페르니에서 요런 기본 티셔츠가 있더라고요. 프리한데 싸 보이지는 않는 그런 기본 티를 너무 사고 싶었거든요. 더블유 컨셉에서 또 엄청 할인하고 있길래 바로 샀거든요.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했는데 딱 저한테 좀 넉넉하게 잘 맞는 사이즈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는 진짜.
누아누에서 또 두 가지 제품을 샀는데 제가 저번 반팔티 모음집에서 누아누 반팔만 한 세 개 보여드렸을 것 같아요. 근데 최근 모든 영상에 항상 누아누 제품이 껴있는 것 같은데 이번 제품들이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 사이즈로 샀고 일 사이즈는 이게 지퍼로 여닫는 거고 따로 뭐 밴딩이 되어 있거나 늘어나는 그런 소재가 아니라서 좀 딱 맞으면 밥 먹을 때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넉넉하게 이 사이즈로 샀는데 일 사이즈는 진짜 허리가 개미허리 아닌 이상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골반이 조금 있는 편이라서 골반에 살짝 걸쳐서 입으려고 사이즈로 골랐고 안감도 따로 이렇게 들어있어서 비치지도 않고 그치만 엄청 얇아요. 엄청 얇아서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은 소재입니다. 한번 케어라벨을 보면 실크 백 퍼센트 소재라고 하네요. 스트라이프 패턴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믿고 사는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누아누. 근데 이게 너무 얇아서 택배를 딱 뜯었는데 좀 끝에가 막 이렇게 구겨져 있긴 하더라고요. 좀 잘 구겨질 정도로 많이 얇기는 해요. 대존예 치마입니다. 요런 핑크 스트라이프 긴팔 셔츠예요. 되게 소재가 엄청 스판이 좋아요. 근데 이게 진짜 핏하게 엄청 슬림하게 나온 핏이라서 저는 일 사이즈는 안 샀고 넉넉하게 이 사이즈로 샀는데 일 사이즈 샀으면 완전 쫄쫄이처럼 입어졌을 것 같아요. 아직 택도 안, 안 떼고 아직 한 번도 안 입었는데 왜냐면 이게 은근 두께가 두껍거든요. 그래서 지금 날씨는 절대 못 입어요. 그래서 한 구월 돼서야 입을 수 있는? 그래서 구월에 여행 갈 때 입으려고 산 옷이고 중간중간에 은색깔 실버 글리터 실이 이렇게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서 되게 영롱해요. 이 스트라이프 자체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약간 보라색이랑 핑크색이 섞인 이 컬러 배색이 너무 안 살 수가 없는 그런 옷이고 뒤에 약간 허리 라인을 좀 잡아주는 게 있어서 입었을 때 여기 몸통 부분도 살짝 타이트하게 붙는 편이거든요. 진짜 이건 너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좀 여름에 청바지를 많이 입는 편인데 좀 여름 데님으로 좀 얇고 후들후들한 그런 청바지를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ZARA에 그냥 한번 구경 갔는데 딱 만져보고 어, 이거 완전 여름 재질 데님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고 워싱이 너무 예뻐요. 이거 하나 있으면 다른 데님 청바지 다 버려도 되겠다. 제가 요즘 옷장 정리를 하고 있어서 이거 사와서 다른 청바지 한 네 개 정도 버렸어요. 진짜 그만큼 이거 하나면 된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솔직히 너무 예쁜 여름 데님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입어봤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이 핏이랑 워싱이. 그래서 이거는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하이 웨이스트가 아니에요. 살짝 중간 정도의 웨이스트. 사이즈는 삼십사 사이즈 샀어요. ZARA에 데님 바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너무 많아서 뭘 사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이거 하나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다음은 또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벤에시라는 브랜드의 티셔츠예요. 되게 디테일들이 독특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일단 제가 아직 태그를 안 뗐는데 이 브랜드 태그 자체도 이렇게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런 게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유브이 블로킹이 되는 좀 기능성 원단이고 좀 쿨링감이 느껴지는 그런 원단이에요. 스판기도 되게 좋고 이렇게 메탈로 박혀있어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딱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여섯 군데에 이렇게 draping 디테일이 잡혀있어요. 어깨 부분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딱 찝은 듯한 느낌의 이런 draping 디테일들이 군데군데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컬러는 dusty blue 컬러로 골랐거든요. 뉴진스가 많이 입는 그런 컬러죠. 여기다가 좀 바이커 쇼츠 같은 거 같이 매치해서 되게 슬림한 핏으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페스토 제품들 세 가지 보여드릴 건데 페스토에서 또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딱 제가 원하는 그런 되게 약간 귀여우면서 편한 그런 옷들이 많더라고요, 페스토에. 그리고 되게 시원한 제품들이 많아서 한 세 가지 제가 골라봤어요. 일단 이 컬러 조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 주황색, 하늘색, 초록색, 노란색 이런 식으로 컬러 배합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런 컬러 조합이 진짜 너무 예뻐서 딱 제 키에 딱 발목까지 떨어지는 그런 맥시한 기장이라서 너무 귀엽고 그리고 너무 편해요. 왜냐면 여기 뒤에 이렇게 밴딩이 들어가 있어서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만 들어가 있어서 허리도 되게 편하고 일단 이게 플리츠 형태로 주름이 이렇게 또 앞에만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안감도 있고 해서 속이 그렇게 비치지는 않아요. 이거는 약간 레몬 버터 컬러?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컬러예요.
딱 요런 식으로 약간 미디 기장으로 나온 이런 후드티인데 약간 굵은 시어서커 소재? 이 스트링 조여서 약간 후드가 이렇게 좀 뒤에 조이게 만들어서 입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플레어하게 떨어뜨려서 입어도 예쁘지만 스트링으로 조여서 펌킨 같은 그런 펌킨 핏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컬러도 그렇고 일단 이 실루엣 자체가 너무 귀여워서 여러분들한테 너무 추천하고 싶은 옷입니다. 요런 엄청 청량한 블루 컬러의 나시거든요. 밑단에 스트링이 없어서 그냥 딱 이렇게 플레어 핏으로 입는 옷이에요. 저는 여기에 그냥 밑에 또 청량하게 화이트 컬러 팬츠나 화이트 컬러의 치마 아니면은 오히려 바이커 팬츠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소재도 완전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소재예요. 주머니가 또 있어요. 여기 양쪽에. 약간 오늘은 좀 귀엽게 입고 싶다 할 때 손이 바로 가는 그런 옷입니다. 다음은 좀 멋있는 벨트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짠! 요런 가죽 포켓이 딸려있는 벨트입니다. 요거는 더 베를린 제품이고요. 더 베를린 자체 제작 제품이에요. 선물로 주셔서 받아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영상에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갖고 와봤는데 빈티지한 워싱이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는 게 되게 멋스럽더라고요. 좀 이 포켓 자체가 되게 납작한 게 아니라 되게 입체적으로 포켓이 들어가 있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방 매면 사실 되게 땀 차잖아요, 이 어깨 부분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벨트에다가 핸드폰이랑 카드 지갑, 립스틱 딱 이렇게만 들고 나갈 때 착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런 브라운, 빈티지한 브라운 컬러가 데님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거 아시죠? 그래서 약간 데님을 많이 입는다고 하면 이 컬러로 초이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름에 딱 어울리는 오들리워크샵 가방이에요. 요거는 제가 오들리워크샵 팝업 갔을 때 약간 탐냈었던 가방이긴 하거든요. 근데 오들리 워크샵에서 선물로 주셔가지고 집 앞에 마실 나갈 때도 많이 들고 다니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가방이 됐습니다. 손잡이가 진짜 약간 순대처럼 아니면 민물장어? 약간 순대랑 민물장어 두께랑 거의 똑같아요. 하고 안에 솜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엄청 폭신폭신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깨 이렇게 맸을 때 뭔가 이 스트링부터 이렇게 딱 포인트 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겨드랑이 살도 이렇게 딱 가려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이고 초록색 고무줄이랑 뭐 베이지색 고무줄 이런 것들 이렇게 섞여가지고 여기 끈 밧줄 맨 끝에는 이런 식으로 또 데키 처리가 되어 있어요. 너무 가벼워서 여름에 가죽 가방 매기 좀 헤비하다 싶을 때 이런 가방 매면 너무 포인트 되고 가벼운 가방으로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여름 패션 하울이었고요. 폭염 잘 이겨내시고 시원시원한 뭐 예쁜 옷들 입고 더운 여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